안녕하세요. 세계역사이야기 고대편. 오늘은 2장 나일 강가의 이집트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어떻게 유목민이 정착을 하고 도식을 만들었는가에 대해서 봤습니다. 그리고 그때 봤던 강들이 있습니다. 티그리스 강과 나일강이 있는데요. 지금 이 지도에 보시다시피 밑으로 쭉 펼쳐진 게 바로 나일강입니다. 그런데 이 위쪽에 위치한 티그리스 강은 1년 내내 아주 물이 풍부하거든요. 그런데 나일강은 매년 범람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주 살기가 힘들어졌겠죠. 그러나 이 사람들이요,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해서 강 근처에는 살지 않고 이제 위쪽으로 살게 되고요. 그 다음 이때 강이 범람했기 때문에 농부들은 미리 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흙을 충적토라고 말하는데요. 진흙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강물이 범람하면서 강 주변 사방에 충적토를 날라놓았고 다음에 그 시기가 될 때까지 다시 범람하지 않도록 막았고요. 농부들은 자신의 집이 홍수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강둑에서 좀 떨어진 곳에 살면서 충적토가 풍부한 땅에 농작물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범람한 물이 수로를 따라 흐르도록 강과 이어지는 수로를 팠는데 이 수로의 끝을 막아서 물이 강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게 하는 방법으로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 동안에는 필요한 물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지혜로웠어요. 이렇게 나일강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을 바로 이집트 사람이라고 합니다. 네, 이 이집트 사람들은 두 개의 부족으로 나뉘어 나일강을 따라 살고 있었습니다. 나일강 하류의 지역은 하이집트라고 불렀고 나일강의 상류 지역은 상이집트라고 불렀습니다. 상이집트 사람들은 흰색 왕관을 쓴 왕의 통치를 받고요. 하이집트의 사람들은 붉은 왕관을 쓴 왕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 사이에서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흰색 왕관을 쓴 상이집트의 왕인 나르메르가 이집트 전체의 왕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나르메르 왕을 자신들의 왕 파라오라고 불렀습니다. 파라오는 양치기에 지팡이를 가지고 다녔는데요. 그것은 양치기가 자신의 양을 돌보고 먹이를 주듯이 이집트의 백성들을 이끌고 돌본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파라오를 살아있는 신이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파라오의 힘은 점점 더 강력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집트 사람들이 숭배하는 유일한 왕은 파라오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태양의 신으로 라가 있었고요. 이집트 사람들은 라를 최고의 신이라 믿었고 다른 신들은 그의 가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오시리스라는 신이 있었는데요. 이 신은 사람이 착하게 살았나 악하게 살았나 죽은 자를 심판하는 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시리스에게는 이시스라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이시스는요, 하늘의 신인 호루스의 어머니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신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왜 나일강이 매년 범람하는지 이집트 신화를 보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오시리스에게는 그의 동생 세트가 있었는데요. 그의 동생 세트는 오시리스가 세계여행을 떠나자 왕국을 다스리고 싶은 탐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시리스가 여행에서 돌아올 때 아주 성대한 잔치를 벌이고 다른 모든 신들을 형과 함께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이 형인 아내인 이시스는 아주 조금 불안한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오시리스는 내 동생이 왜 나에게 해를 입히게 하겠냐 하고 이제 만찬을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아주 근사하고 아름다운 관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 관은요, 이미 오시리스에게 딱 맞게 만든 관이었지만 다른 신들에게는 모두 한번 들어가 보고 몸에 딱 맞는 신에게 이 관을 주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시리스가 딱 들어가니까 관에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눕자마자 바로 뚜껑을 닫고 나일강으로 던져버리게 되었습니다. 둥둥 떠내려간 이 관을 찾기 위해서 이시스는 한참을 찾았는데 결국에 이 관을 찾게 되었지만 오시리스가 죽은 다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시스는 오시리스의 시신을 천으로 잘 감쌌는데 이것이 첫 번째 미라가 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천을 감싸자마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바로 오시리스가 다시 살아난 겁니다. 다시 살아난 것을 보고 온 세상도 기뻐하고 나일강도 다시 범람해서 강물이 둑을 넘쳤고 사람들은 먹을 물을 얻게 되었고 농작물도 다시 자라기 시작하면서 나일강이 매년 범람하는 이유는 바로 오시리스가 다시 살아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해서 이집트에 대한 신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다음 장에는 인류 최초의 기록에 대해서 또 제가 공부를 하고 이 공부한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